안녕하세요. 쌍란TV 쌍란입니다. 오늘은 쌍란이가 선택한 산행지 100대 명산에 속해 있는 백덕산이라는 곳입니다. 되게 생소한 산인데요. 100대 명산이 아니면 쉽게 찾아오기 힘든 산에 오늘 지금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평창군과 영월, 강원도 영월의 경계에 있는 태백산맥에 경계된 산이라고 합니다. 함께 가시죠!
여기 지금 은교리 마을 회관을 치고 오면 이렇게 지금 여기 백덕산 표지판이 있고 이렇게 좁은 길로 갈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 여기에다가 주차를 해갖고 이렇게 가면 계속 임도로 걸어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주차를 한 그 펜션 쪽에다가 4,000원을 지불하고서 주차를 하는 게 몸이 조금 덜 힘들겠죠.
이어서 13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완전 시골길이에요. 우와. 이쪽으로 가야 됩니다. 이렇게 쭉 가다 보면 태극기가 보이는 펜션에 주차장이 있어요. 이제 주차를 하고서 이렇게 내려가려고 합니다. 와우.
저쪽에 주차를 하고 바로 여기에서부터 등산로가 시작이 됩니다. 동네 뒷산이라고 하기에는 해발 고지가 좀 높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시골길을 따라서 와야 돼요. 근데 백덕사 마을, 운둔리 마을회관에다가 주차를 하고 오면 이렇게 길을 쭉 따라서 올라와야 되기 때문에 이곳에 4,000원을 내고 주차를 한 뒤에 이렇게 최단 코스로 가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Let's go! 백덕산 등산로로 갑니다!
좁은 길을 따라서 가고 있습니다. 산 탄 지 20분 정도 되는데 거미줄이 너무 많습니다. 손수건을 안 챙겨왔는데 땀도 주룩주룩 흐르고 있습니다. 두 갈래의 길이 나옵니다. 내가 가는 길이 어디로 가는지 알 수 없지만 리본을 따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이 맞는 것 같습니다. 왼쪽으로 가다가 이렇게 쭉 가는 게 아니라 여기 리본길을 따라 다시 올라가야 돼. 이렇게 가야지, 이렇게 가면 안 됩니다. 이쪽으로 가야 정상이 나온다고 합니다. 이야, 길을 잃을 수도 있겠는데. 아휴, 이 정비가 되어 있는 산이 아니야. 거의 그냥 뒷산 같은 데에서 길이. 어디야? 일로 가야 되나? 지금 해발 1000입니다. 뭐가 없어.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아, 목 아파. 아. 야, 벌레가 이렇게 많냐. 아직 여름이 오지도 않았는데 벌레가 겁나 많네. 와.
와, 햇살 죽인다. 가자! 와, 진짜 이쁘다. 아까까지 안개가 자욱했는데 이렇게 맑을 수가 있나? 역시 날씨 요정 쌍란입니다. 뭐가 하나도 없어요, 진짜. 나무들만 예쁘네. 벌레가 겁나 많음. 나무가 어떻게 이렇게 뻗었냐? 이것이 Oh my god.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진짜 무슨 정글 숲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이렇게 벌레도 겁나 많고 정글에서 살아남기 막 이런 것 같아요. 정글은 가보지 못했지만 뭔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와, 나무가 미쳤어. 장난 아니네. 서울대 입구 나무가 도대체 뭐야? 더 가봐야 되나? 아까 저건 아니겠지? 이거다! 와, 대박!
와. 그래서 사진 한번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쌍란이의 소원을 빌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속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쌍란TV! 좋아요, 구독, 댓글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지 않고 잘하겠습니다. 아, 좋은 일이 오게 해주세요. 정말 어디로? 어디니? 와, 진짜 멋있다. 멋있죠?
꽤 걸리네.
어디 어느 지역에서 오셨어요?
경기도요.
경기도.
와,
그러면 출발지가 올라온 데가?
여기 어디지? 그 마을회관.
아, 마을이가.
어디서 오셨어요?
저는 저기 성목재에서 왔어요. 서생목.
아, 횡성.
거기 횡성군 6km 탔고. 그걸 끊어야 이제 아침집까지 가가지고 이게 백덕 지맥이에요, 지금. 지맥 66km를 지금 끊는 거예요.
그럼 거의 종주하시는 거네요?
그렇죠. 백덕 지맥을 종주한다고.
와, 원래 그럼 어디서 오신 건데요?
원래는 저 이제 태기산 정상에서 분기가 돼가지고 거기서 이제 그 천태산을 넘어요. 거기 천태산도 약 1200고지가 되죠. 그거 넘고 수리봉 넘고 거기 이제 그 성목재로 1구간이 끊어져요. 거기가 21.7km 1구간. 여기까지가 이제 20.7km가 2구간.
대박이다.
하고 이제 3구간으로 이제 거기 한반도면 그 지형도가 있잖아요.
네, 응.
한반도면 거기가 이제 3구간이죠. 여기 찍으세요, 이거.
아, 네.
네, 제가 가방 치워드릴게요.
그러면 계속 다니시는 거예요?
매일 다녀.
그렇게? 매일요?
매주.
매주?
네.
아, 대단하세요.
그러잖아, 우리 선생님은 여자분이 혼자 이렇게 다닌다는 게 쉽지 않을 텐데 뒤에 일행 없어요?
네.
호호이.
저는 100대 명산 찍고 있어요, 지금.
어디 뭐 협찬이 어디예요?
이거 BAC 블랙야크에서 하는 건데, 예.
아, 블랙야크. 응.
협찬은 안 받고 제가 그냥 <laughs> 목표로.
아니, 그래도 협찬을 받아야죠.
네.
차비 같은 거는 거기서 제공을 해줘야 될 텐데.
제공 안 해주는데. <laughs> 네.
아니죠.
영월 가는 버스 타고 영월에서 이제 청량리 들어가야죠. 우리는 이제 서울에서 왔으니까.
아, 영월에서 기차 타고 청량리 가신 거예요?
그렇죠.
아, 대박. 진짜 멋있으세요.
아침에는 둔내에서 떨어져가지고 거기 서세목까지 11,000원 택시 타고.
네.
그러니까 7시부터 이제 산행을 시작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집에서 몇 시에 나오셨는데요?
5시.
대박. 그럼 청량리에서 오는 데는 몇 시간 걸려요?
여기서 KTX는 1시간밖에 안
아, KTX 타는 거구나.
옛날 같으면 이렇게 종주 못해요.
그쵸.
무박 산행을 한다든가 1박 2일로 해야 하는데 지금 KTX가 강릉 가는 게 생겨가지고.
와. 와, 멋있으세요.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가세요.
제 핸드폰 저장해 010에 나중에 그 산에 대해서 그 관심 있으면은 예, 저한테 전화를 하셔도 돼요.
에? 네. 아, 네.
010.
알겠습니다.
서울 나오시면 저는 이제 이쪽으로 이제 빠져나갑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네.
백덕산 사진을 단 2장 찍어주셨습니다. Yes, good. 오늘 셀카봉을 안 갖고 왔네요. 이런 날. 이렇게 날이 좋은데. 와, 와, 벌레가 겁나 많습니다. 여기는 진짜 정상 말고는 무슨 조망이 하나도 없네요. 정글에 다녀온 것 같은 그런 백덕산이었습니다. 무사히 하산을 했고요. 백덕산에 딱히 밥을 먹을 수 있는 그런 곳이 자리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내려왔습니다. 배가 고프네요. 이제 다음 산을 갈지 집을 갈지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쌍란TV 좋아요, 구독, 시청은 안 하셔도 됩니다. 안녕.
쌍란TV 좋아요!